Artist of the Year. NCT WISH.
올해의 아티스트 일곱 번째 주인공 NCT WISH.
네, NCT WISH는 데뷔와 동시에 wishcore라는 장르를 탄생시키며 Gen Z의 아이콘으로 급부상했습니다. 수상을 축하드립니다.
네, 인사드리겠습니다. 둘, 셋, 大家好. 둘, 셋, two, three, 大家好，我们是 NCT WISH. 네, 우선 이 상을 주신 더팩트 관계자 여러분들 너무 감사드리고, 탁영준 대표님, 강병준 이사님, 보아 이사님, SM타운 식구분들, 네오센터 형 누나들 너무너무 감사드립니다. 그리고 저희 시즈니, 우리 시즈니한테 가장 고맙다는 말을 하고 싶은데, 사랑합니다, 시즈니. <laughs> 그리고 저희가 이제 아시아 투어를 시작하는데 여기도 찾아올 거거든요. 그러니까 많이 기대해 주시고 기다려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大家好，今天能在The Fact Music Awards 获奖，最感谢的시즈니们，시즈니们，希望我们一直在一起，谢谢。
네, 지금까지 NCT WISH였습니다. 감사합니다.